오늘 이 밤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 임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탈리아 로마 북서부에 가면 바티칸이 있습니다. 바티칸은 하나의 시만으로 이루어진 국가라고 해서 시국이라고도 부릅니다. 바티칸은 인구가 1,000명에 불과한 세계에서 가장 작은 나라이지만 전 세계 8억 명이 넘는 카톨릭 신자에게 강력한 영향력을 주는 그런 나라입니다. 바티칸은 성 베드로 묘지를 비롯해서 성 베드로 대성당, 또 성 베드로 광장, 그 외에도 수많은 기독교 유산을 품고 있는 기독교 발자취가 고스란히 살아있는 기독교의 중심지입니다. 특별히 성 베드로 광장에 가보시면 베드로 동상이 세워져 있는데 오른손에는 천국 열쇠를 쥐고 있고 그리고 왼손에는 두루마리를 쥐고 있다고 합니다. 카톨릭에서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교회를 맡겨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 천국 열쇠를 주셨다고 믿고 있어요. 이처럼 카톨릭이 믿게 된 근거가 바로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18절과 19절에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느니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오늘 본문에서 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그리고 천국 열쇠를 주시겠다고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 대략 7개월 전에 이 제자들을 데리고 가신 곳이 있었습니다. 십자가를 앞에 두시고 제자들과 떠난 마지막 여행지였습니다. 그곳이 바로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이 가이사랴 빌립보입니다. 이스라엘에서 이 가이사랴라고 불리는 곳이 두 군데가 있었는데요. 한 곳은 사도행전에서 자주 등장하는 이 가이사랴입니다. 이곳은 갈릴리 호수에서 서남쪽 지중해에 붙어있는 해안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유대 지역을 식민 통치로 삼는 로마 군대가 주둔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군데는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서 있는 곳이었습니다. 이것은 갈릴리 호수 북쪽으로 상당히 떨어져 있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정확한 명칭은 가이사랴 빌립보였습니다. 유대인들 입장에서 보면 이 가이사랴 빌립보는 예루살렘이 중심이었기 때문에 가장 북쪽에 위치해 있는 이곳은 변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유대인들보다 이방인들이 많이 사는 곳이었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그렇게 물어보신 것이죠. 이 말씀 앞에 제자들이 대답을 합니다. 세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또는 선지자 중에 하나.
여러분, 이들은 하나같이 예언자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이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사람들에게 선포하는 예언자들 중에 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단순한 예언자가 아니시죠. 예수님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그리고 그분의 뜻을 전하셨지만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을 본 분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하나님과 존재론적으로 하나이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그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시 묻습니다. 세상의 말이나 생각은 접어두고 나를 3년 가까이 따라다니고 있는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러분, 제자들은 이 질문 앞에서 각자가 대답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주님 앞에 각자의 신앙 고백을 가지고 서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가장 먼저 하는 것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일이죠. 여러분, 사도신경을 어떻게 시작하십니까? 나는으로 시작해서 믿습니다라고 끝나죠. 내가 삼위일체 되시는 하나님을 어떻게 믿는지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이 고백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신앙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도 끊임없이 질문했던 내용이 예수님이 누구신가 였습니다. 여러분, 이것보다 더 본질적이고 더 중요한 질문은 없습니다. 신약 성경은 오직 이 한 가지 질문에 대한 대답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오늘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우리에게 있어서도 아주 중요한 질문은요, 예수님이 누구이신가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질문 앞에서 아주 간결하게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이 베드로의 입을 통해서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선언이 무엇이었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역사를 보시면요, 이 고백 위에 세워졌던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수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예수가 어떻게 하나님이냐? 이스라엘이라는 한 지역 안에서 그리고 한 시대 안에서 살았던 예수가 어떻게 창조 전부터 존재했고 또 온 우주 만물 가운데에 있다는 것이냐?
여러분, 교회가 이렇게 수많은 도전과 질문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견고하게 세워나갈 수 있었던 것은요, 베드로의 이 고백이 베드로의 고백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복음 앞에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각자 자기의 삶 속에서 주님을 향한 자기 고백으로 이어졌고 그것이 공동체의 고백이 되었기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세상 앞에 서 있는 우리 안에도 예수님은 누구신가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분명한 고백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고백은 오늘 본문에서 고백하고 있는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과 동일해야죠. 그래야 우리가 우리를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세상이 던지는 수많은 신앙의 도전에 맞서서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 주신 삶의 자리를 믿음으로 지켜낼 뿐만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그 삶을 온전함으로 감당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세요. 베드로가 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자기 입을 열어서 내가 주님을 어떻게 믿고 있는지 그 내용을 담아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이 고백을 드렸던 곳이 이 가이사랴 빌립보인데, 이 가이사랴 빌립보가 어디에 있었냐면, 여러분, 이스라엘도 우리나라처럼 남부로 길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스라엘 경계를 이야기할 때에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바로 이 가이사랴 빌립보가 가장 북단에 속하는 이 단 지역 근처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참 신기한 것은요, 이스라엘은 여름의 온도가 35도까지 올라가고 그 최남단은 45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뜨거운 곳이 바로 이 이스라엘 지역이에요. 그런데 그런 곳에 한여름을 제외하고는 1년 내내 눈으로 덮여있는 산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니까? 바로 그 산이 헤르몬산입니다. 가이사랴 빌립보는 바로 그런 설산인 이 헤르몬산 아랫자락에 있었던 도시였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곳에서 이 요단강이 시작되는데요, 헤르몬산을 덮고 있던 이 눈이 녹아서 땅속으로 스며들었다가 그 물이 다시 땅을 뚫고 솟아나와요. 그곳이 어디였냐면 단이었고 그리고 이 가이사랴 빌립보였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솟아난 물이 이 상부 요단강을 거쳐서 모아지고 모아져서 만들어진 것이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바로 갈릴리 호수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이런 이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에 가보시면 한참 뜨거운 한여름에도 물에 발을 담그면 어떻게 될까요? 발이 시려울 정도로 차갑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유대인들은요, 휴가를 이곳으로 떠나요. 그만큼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는 지역이 바로 가이사랴 빌립보였습니다. 바로 이런 곳을 황제에게 바쳤다고 해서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불렀던 겁니다. 그리고 이런 가이사랴 빌립보에는 중요한 것이 한 가지가 더 있었는데요. 70m 길이의 병풍과 같은 깎아지른 절벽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절벽에는요, 화려하고 웅장한 신전이 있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이곳에서 이 바알 우상을 섬겼고요. 그리고 신약시대에서는요, 판이라는 우상을 이곳에서 섬겼습니다. 이처럼 가이사랴 빌립보는 세상의 여러 문화가 꽃을 피우는 곳이었습니다. 세상의 여러 가치관들이 혼재되어 있는 곳이 바로 이 가이사랴 빌립보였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런 우상을 섬기는 이 신전 한복판에 제자들을 데리고 가신 거예요. 여러분, 가이사랴 빌립보에 있었던 신전은요, 크고 화려했습니다. 그 당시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우상 앞에 엎드렸고 자신의 안위와 그리고 복과 번영을 빌었습니다. 지금 그 한복판에 예수님께서 서 계신 것이고, 그리고 제자들을 그곳에 세우신 겁니다. 그리고 물으시는 거죠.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여러분, 세상이 고백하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습니까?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예레미야라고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빈들에서 사람들을 향해서 회개하라고 외쳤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세상을 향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외치셨어요. 그래서 그런 예수님을 향하여서 사람들은요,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고 말했던 것이죠. 여러분, 엘리야도 많은 기적을 행하였던 선지자였습니다. 죽었던 이 수넴 여인의 아들을 살려내기도 했고, 보리떡 20개와 또 채소로 100명을 먹이는 기적을 베풀기도 했고, 독을 제거하는 기적을 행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850대 1로 싸워 승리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의 멸망을 미리 보고 울었던 그런 선지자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공식적인 사역을 시작하시는데 세상을 향해서 회개를 외치셨어요. 수많은 귀신 들린 자, 그리고 병든 자를 회복시키시고 치료하시고 그리고 그들을 자유케 하셨습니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시는 기적을 베풀기도 하셨습니다. 감람산에 올라가셔서 예루살렘을 보시면서 통곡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는 세례 요한이라고, 또 엘리야라고, 또 예레미야라고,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다시 묻습니다. 그러면 세상에서 떠드는 말 말고 내가 불러내고 나와 함께 3년 가까이 하고 있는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여러분, 예수님은요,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바라볼지 판단하고 있는지, 여러분, 거기에는 관심이 없으셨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시선은요, 예수님이 제자 삼으시고 사명 주신 제자들의 입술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질문을 받는 제자들이 서 있는 곳은요, 화려하고 그리고 웅장한 신전의 한복판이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그런 화려하고 웅장한 신전 앞에서 인생의 반전을 꿈꾸면서 그 앞에 엎드려 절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자들의 눈에 들어온 이 예수님의 모습은 어떠셨을까요? 그리고 그 앞에 둘러서 있는 자신을 비롯하여서 함께 따라다니고 있는 그 제자들의 모습은 또 어땠을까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지금 예수님과 또 그 뒤를 따랐던 제자들은 먼 길을 다니면서 온몸이 먼지 투성이었을 겁니다. 신발은 해질 대로 해졌을 것이고, 세상을 다스리는 왕처럼 화려하고 값비싼 어떤 옷이나 또 그런 귀금속으로 치장하고 있지 않으셨을 겁니다. 자기 앞에 보이는 신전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이 너무나 초라하기 그지없는 분이 바로 그들 앞에 서 계신 예수님이셨을 겁니다. 그 앞에서 예수님의 질문은요, 제자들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만들었을 겁니다. 과연 내 앞에 초라하기 그지없는 모습으로 서 계신 예수님이 메시아가 맞을까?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분이 맞을까? 내가 정말로 제대로 알고 길을 잘 가고 있는 것일까? 혹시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남들은 다 화려하고 웅장한 신전 앞으로 달려가서 그 앞에 엎드리고 있는데 세상은 다 따라가고 또 세상이 다 세상 방식이 옳다고 말하는데 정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길이, 그 방법이 맞을까? 내 고집 때문에 가는 것은 아니지. 정말 이 길 끝에 생명이 있고 하나님 나라가 있는지 그들이 흔들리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이처럼 제자들은 세상의 풍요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들 앞에는 그들이 3년 가까이 따라다니고 있는 예수님이 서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화려함 앞에 이 제자들을 세워놓고 결단하게 하시는 거예요. 도저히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앞에서 베드로가 고백하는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이 베드로의 이 고백이 복음입니다. 여러분, 복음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누구를 믿느냐, 그리고 무엇을 믿느냐입니다. 여러분, 누구를 믿으십니까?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예수님을 누구로 믿으십니까? 여러분, 세상에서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오른뺨을 맞으면 그 왼뺨을 돌려대는 선한 분을 믿는 게 복음이 아니죠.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것이 복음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 구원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넓게는 나라 없고 고난과 억압당하는 이스라엘을 회복하실 분이라는 뜻이고요. 좁게는 내 삶이 문제로 꼬여 있고 또 어려움의 구렁텅이 속에 놓여 있을 때에 모든 문제 앞에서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라는 사실인 거죠. 더 나아가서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살려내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바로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곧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것이죠. 그래서 과거 조상들의 삶 속에만 역사하셨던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나라가 없고 또 예수님을 따라다닌다는 이유로 죽음의 위협 앞에, 그런 상황 앞에 놓여 있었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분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죽어있는 분이 아니라 지금도 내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나를 살리시고 내가 나갈 길을, 그 길을 열어주시는 분으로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베드로의 이 고백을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 앞에 서서 베드로와 동일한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고백 역시도 귀하게 여기실 겁니다. 오늘 본문 18절에 주님은 그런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여러분, 주님은 베드로라는 사람 위에 교회를 세우시고 그에게 권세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라는 이름의 뜻 안에 반석이라는 뜻이 있지만 18절에서 이 베드로와 그리고 반석은 각각 페트로스와 그리고 페트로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두 단어는 비슷한 것처럼 보이지만 다르죠. 베드로를 말할 때 사용한 이 페트로스는요, 깨어진 바위 조각을 말합니다. 반면에 반석을 말할 때 사용한 이 페트로는 깨어진 바위 조각들이 뭉쳐져서 덩어리를 이루고 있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지금 주님은 베드로를 뜻하는 페트로스가 아니라 깨어진 바위 조각들이 뭉쳐져 있는 덩어리, 그 페트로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는 것은요, 온갖 우상이 판치고 또 세상의 가치관이 주류가 된 이 빌립보, 그 세상 한가운데서 누구는 세례 요한, 또 누구는 엘리야, 누구는 예레미야, 누구는 선지자 중에 하나로 고백하고 있지만 그 고백 위에 내 교회, 주님의 교회를 세우시겠다는 것이 아니라 그런 상황 속에서 전혀 흔들림 없이 그리고 망설임 없이 3년 동안이나 만나오고 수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그들의 아픔을 같이 아파하시고 귀신 들린 자를 회복시키시고 죽은 자를 살려내신 그 예수님을 향하여서 정확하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 그리고 그렇게 동일한 고백을 드리는 베드로와 같은 사람들이 모이고 모여서 결코 흔들리지 않는 반석이 될 때에 주님은요, 그 반석 위에 주의 교회를 세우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상남교회가 그렇게 세워진 교회인 줄 믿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이 신앙 고백을 드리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져서 그렇게 모여진 반석과 같은 고백 위에 우리 상남교회가 주님이 세우신 그런 교회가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돈이 많고 또 사람이 많고 권력이 많아야 세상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것이 아니죠. 주님을 향한 신앙의 고백이 흔들리지 않아야 세상의 어떤 공격 앞에서도, 어떤 문제 앞에서도, 또 어떤 마귀의 공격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교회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십자가에 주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묵상하며 이제 고난주간을 시작합니다. 제자들은 군인들에게 붙잡혀서 그 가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다 도망쳤지만 오늘 이 말씀 앞에 서 있는 우리는 다시 한번 주님을 향한 굳건한 신앙 고백을 기억하시고 그 고백으로 내 삶을 채우시고요, 그렇게 함께 교회를 이루어 나가면서 이 믿음의 길을 끝까지 달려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한복판에서 제자들에게 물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삶의 풍요와 문제 앞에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고 묻고 계십니다. 그때 망설임 없이 주님을 향한 변치 않는 신앙 고백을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과 주님을 끊임없이 비교하며 갈팡질팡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향한 분명한 믿음의 고백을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그런 고백들 위에 주님의 교회를 세우시고 어떤 마귀의 공격을 이겨내게 하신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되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